반갑습니다, 여러분. 인공지능을 위한 기초수학을 담당한 성균관대학교 이상구 교수입니다. 최근 부각되고 있는 인공지능은 이미 우리 곁에 아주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. 넷플릭스, 아마존의 상품 추천 시스템, 또 인공지능 음성 비서인 시리, 바둑 최강자를 모두 이긴 알파고 마스터, 최근 CES 2020에서 선보인 네온 등과 음성인식, 얼굴인식 및 무인 자율주행 자동차, 더 나아가 기계가 우리의 언어로 우리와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하는 자연어 이해 및 생성을 목표로 하는 일들이 진행 중입니다. 이번 시티금융그룹 대한민국 언론인상 대상을 받은 수학이 세상을 바꾼다 시리즈에서 반복하여 언급되었듯이 이 모든 발전을 가능하게 하는 이면에 수학 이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인공지능 로봇이 앞으로 다양하고 힘든 일을 우리 대신 실제로 해줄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. 공장, 도로, 심지어 집에서도 로봇이 우리를 위해 일하고 있으며 미래에 인공지능 로봇이 직장에서의 우리 업무까지 대신하게 되면 우리는 출근할 필요가 없어질지도 모릅니다. 따라서 인공지능 로봇은 우리에게 영구적인 실업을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인공지능에 대해 무작정 두려워하기보다는 인공지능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작동되는지 기본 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. 본 강의에서는 학부 및 대학원생에게 인공지능이 작동하도록 만드는 기본 원리에 필요한 수학적 기초 지식을 제공하려고 합니다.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많은 계산이 필요한데 우리는 파이썬 기반의 무료 클라우드 컴퓨팅 도구를 이용하여 무료 웹 콘텐츠, 무료 실습실을 제공하며 전자교재와 강의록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세상에서 가장 쉽게 인공지능과 기초수학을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. 같이 하게 될 여러분을 크게 환영합니다.